서울 도심을 수놓은 연등행렬에 앞서 동국대학교에선 어울림마당과 연등법회가 펼쳐져 사부대중이 희망이 꽃피는 일상과 인류 평화를 발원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코로나 팬데믹은 인종과 국경에 대한 분별이 덧없음을 알려준 경책이라며 부단한 정진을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삼 년 만입니다. 서울 동국대 대운동장 관람석이 불자 시민 외국인들로 가득 차고 고운 한복을 입은 율동단과 연희단이 찬불가에 맞춰 춤추고 노래합니다. 도무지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코로나를 넘어선 일상 회복의 희망이 흥겨움을 더합니다. 아기 부처님을 씻기는 관불의식이 조계종 주요 소임자 스님들과 각 종단 대표, 각계 재가불자들로 이어지면서 연등법회가 시작됩니다.
연등법회를 사부대중이 함께 마음을 모아 봉행하겠습니다.
연등법회는 코로나 이전 인종과 국경의 분별에 갇혔던 인류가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돼 있음을 자각한 시간, 나와 모두를 위해 함께 정진해야 함을 일깨웁니다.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코로나 위협을 넘어 국민들의 마음에 환희심을 전합니다. 희망의 연등을 밝히신 사부대중 여러분, 인류가 인종과 국경을 분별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는 이러한 분별이 덧없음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지구적 감염병과 전쟁 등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기에 이를 마음에 새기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부처님 황금빛 몸의 광명은 온 세상 두루 비춰 기쁨을 주고 중생을 구제하는 일곱 발걸음을 편안하고 조용히 내디디셨네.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찬탄하며 인류에게 닥친 여러 고통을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아가며 극복해 나가겠다는 발언과 기원도 이어졌습니다.
세계는 전 지구적 감염병과 전쟁으로 인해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하고 인간의 존엄과 삶의 터전이 박탈당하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내 가족은 물론 내가 만나는 모든 생명들에게 마음을 열겠습니다. 조금만 나누어도 행복해하는 서로의 모습을 기억하겠습니다.
통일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긴장과 대립의 연속이 아니라 부처님의 자비심을 바탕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윤성희 동국대 총장의 행진 선언과 함께 연등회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지정 이후 첫 연등 행렬이 비비에스와 비티엔의 생중계로 세계인들과 함께했습니다. 연등 행렬 구간마다 설치된 비비에스와 비티엔의 공동 부스는 현장을 찾는 이들에게는 함께 모여 축제를 즐기는 이정표가 됐습니다. 삼 년 만에 모두 나와 다시 모인 사부대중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모두가 행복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자고 환희 속에 외쳤습니다. 서울 동국대 대운동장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